오늘은 고려의 이순신이라 불리는 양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양규는 고려시대 초기인 십일 세기 초엽에 벌어진 제이 차 고려거란 전쟁 때 맹활약한 문관이자 무장입니다. 거란 성종이 친정했을 때 소수 정예의 고려군을 이끌고 각지에서 거란군을 격파하며 포로로 잡혀가던 백성들을 구출해낸 영웅으로 고려사에서 기술하기로는 유금필, 척준경, 김경손 등과 함께 소수의 병력을 이끌고 큰 전과를 올린 고려의 용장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전쟁 이전에 양규의 삶에 관한 기록은 거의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양규는 목종시대의 관직 생활을 하면서 현군왕중이 되었다는 것이 전부인데 양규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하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천십 년에 일어난 흥화진 전투는 고려사나 고려사전료에 기록이 실려있지 않습니다. 이제 이 차 고려거란 전쟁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면서 그 중에서 양규가 활약했던 서북면 지역의 유격전 양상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구백구십사 년에 고려와 거란은 일 차 전쟁을 끝내고 강화를 맺었습니다. 압록강 남쪽에 여러 개의 방어 거점을 새로 지으며 방어선을 구축하고 강화 이후 천구 년까지 양국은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십 년 거란은 고려를 다시 침공했는데 이것이 이 차 전쟁의 시작입니다. 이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는 거란의 황제인 성종이 직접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친정했는데 천십 년 십일월 압록강을 건넌 거란군이 처음 마주한 상대가 바로 양규였습니다. 강을 건넌 거란군은 고려군의 최전방 요새인 흥화진을 포위하였고 당시 도순검사로 부임해 있던 양규는 흥화진의 책임자인 정성, 이수화, 장우 등과 함께 성을 지켰습니다. 고려사, 고려사전료의 기록에 따르면 거란 성종은 통주성 밖에서 벼를 베던 남녀를 사로잡아 각각 비단옷을 하사하고 종이로 감싼 화살 하나를 준 뒤 병사 삼백여 명으로서 흥화진까지 호송하여 항복을 권유하였습니다. 화살을 감싼 종이에 글이 있어 이르기를 짐은 전왕 왕송이 조정을 섬긴 지 오래되었는데 지금 역신 강조가 임금을 시해하고 어린 왕을 세웠기 때문에 친히 정예병을 거느리고 와서 국경에 이르렀다. 강조를 잡아서 내 앞으로 보내온다면 곧 군대를 되돌리겠다. 그렇지 않으면 곧장 개경으로 들어가 너희 처자식들을 죽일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다시 칙서를 화살에 묶어 성문에 꽂아두었는데 이르기를 짐이 생각하건대 전왕 왕송은 간사하고 흉악한 자들에게 해를 당하였다. 짐은 정예병을 이끌고 와서 죄인들을 토벌하고자 하되 강조의 위협에 굴복하여 가담한 자들은 모두 용서할 것이다. 나의 뜻을 체득하여 후회를 남기지 말도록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이수화 등이 표문을 올려 아뢰기를 하늘을 이고 땅을 밟고 서 있는 자는 마땅히 간사하고 흉악한 자를 제거해야 하고 아비를 의지하고 임금을 섬기는 자는 모름지기 절개와 지조를 굳건히 해야 하니 만약 이러한 이치를 어긴다면 반드시 그 재앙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민의 심정을 굽어 살피시어 밝으신 지략을 거두어 주십시오. 천망을 크게 펼쳐두고 어찌 참새와 같은 작은 새들이 먼저 뛰어들기를 바라십니까? 병거에 올라가 통할하시면 용맹한 군대의 복종을 얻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거란의 군주가 비단옷과 은그릇 등의 물품을 흥화진의 장수들에게 차등있게 하사하고 이윽고 칙서를 내려 이르기를 표문을 올려 아랜 바를 모두 살펴보고서 잘 알았다. 짐은 충성스럽고 어진 자에게는 반드시 포상을 보였고 흉악하고 반역하는 자에게는 모름지기 형벌을 시행하였다. 강조는 옛 군주를 시해한 뒤 저 어린 군주를 끼고서 마음대로 간악한 권세를 부리며 크게 위압과 복덕을 보였다. 따라서 친히 죄인을 토벌하고 특별히 형전의 명분을 바로잡고자 모든 군사를 이끌고 국경 근처까지 이른 것이다. 앞서 특별히 칙서를 반포한 것은 초유하려는 뜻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는데 문득 올라온 글을 보니 귀부하겠다는 말은 아뢰지 않았다. 진술하고 있는 바는 성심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며 화려한 문장은 단지 공경하는 듯 보이려는 것일 뿐이다. 하물며 너희들은 일찍부터 관직에 있었으니 필시 반역에 대하여 알고 있을 터인데 어찌 강조에게 계책은 보태면서 전황을 위해 서력할 것은 생각하지 않는가. 의당 안위를 되돌아보면서 재앙과 복덕을 미리 분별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이수화가 또다시 표문으로 회답하여 아뢰기를 신들은 지난날 조서를 받들 때마다 번번이 굳건한 심정을 진술하였습니다. 허물을 보고 눈물 흘리는 은혜를 내려주시기 바라고 그물을 풀어주는 인자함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서리에도 버티고 눈을 감내하면서 백성의 마음을 더욱 편안하게 할 것이며 뼈가 재로 변하고 몸이 가루가 되더라도 천년의 성업을 영원히 받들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성종은 포위를 풀고 다시 칙서를 전하여 이르기를 너희들은 백성을 안모하며 기다리도록 하라. 이십만 명의 병력을 인주 남쪽의 무로대에 주둔시키고 이십만 명의 병사들로 통주까지 진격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렇듯 고려사 및 고려사전료에서는 거란 성종과 고려군이 흥화진에서 대치했다는 기록은 있으나 실제 전투가 벌어졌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전투가 벌어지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투가 있었다면 통주 전투나 곽주 전투같이 고려사나 고려사전료에서 전투에 대한 경과나 사상자가 양측에서 몇 명이 발생하였는지, 양측의 참전 장수는 누구인지 등에 대해서 명확히 기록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양규가 퇴각하는 거란군에 큰 피해를 입힌 반격전이나 지채문 등이 서경에서 거란에 맞서 싸운 것에 대해서는 기록이 자세히 남아 있습니다. 또한 고려사 양규 열전에도 흥화진을 포위한 채 서신으로 양측이 대치한 기록은 있지만 전투가 벌어졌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당시 거란이 기록을 남겼을 수 있겠지만 천십 년 십일월 당시 요사의 기록은 대군이 압록강을 건너 강조와 싸우다. 이 한 줄이 전부입니다. 그렇기에 거란군이 흥화진에서 고려군과 싸웠다는 기록은 거란 측의 기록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물론 요사의 경우 부실한 면이 많아 부정적인 시선이 있지만 고려와의 전쟁은 비교적 상세하게 서술되어 있고 이는 고려사와도 교차 검증이 되는 부분이 많아 고려거란 전쟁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사료입니다. 다만 실제로 흥화진에서 교전이 없었다고 해도 양규라는 인물의 평가가 과장되었다거나 폄하되는 것은 아닙니다. 흥화진에서의 전투가 없었기에 흥화진 양규의 부대는 고려군이 통주 전투 등에서 대패한 상황에 이르렀어도 전력을 보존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고 서북방에서 맹활약을 펼칠 수 있던 원동력이 되었으며 거란 입장에서는 흥화진을 본격적으로 공격해 함락하지 않은 것이 결과적으로 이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거란군의 뼈아픈 실책으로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수화의 표문을 받은 거란의 성종은 흥화진이 항복하지 않을 것을 알아차리고 통주성의 삼수채에 주둔하고 있었던 강조의 삼십만 병력을 무너뜨리고 강조를 포로로 붙잡아 처형한 뒤 항복문을 강조의 서신으로 위조하여 흥화진으로 보냈는데 양규는 나는 왕명을 받고 왔지 강조의 명령을 받은 것이 아니다 라며 거절했습니다. 이후 거란군은 통주성을 공격했으나 끝끝내 함락시키지 못했고 곽주성을 함락시켜 곽주를 중간기지로 삼기 위해 육천여 명의 수비군을 남기고 개경으로 남하하는 길에 서경을 공격했으나 함락시키지 못했습니다. 서경이 거란군의 맹공을 받고 있었던 천십 년 십이월 양규는 흥화진에서 칠백 명의 결사대를 이끌고 흥화진 남쪽 무로대에 주둔한 이십만 거란 대군의 포위망을 뚫고 소수 정예의 병력으로 은밀히 이동해 함락되지 않았던 통주까지 남하했습니다. 양규는 통주에서 천 명의 군사를 수습하고 천십 년 십이월 십육일 밤에 곽주로 들어가 기습을 감행하여 육천 명의 거란 수비군을 몰살시키고 성을 탈환했습니다. 곽주를 점령한 양규는 붙잡혀있던 고려 백성 칠천여 명을 통주로 옮겨 통주의 방비를 강화했습니다. 이후에도 양규는 유격전을 치열하게 펼쳤습니다. 양규는 거란군 예비 병력 이십만 명이 주둔하고 있었던 무로대를 습격하여 이천여 명의 목을 베고 고려 백성 삼천여 명을 구출해냈으며 흥화진에서 귀주로 가는 길을 따라가며 거란군 후미를 공략했고 이수에서 성령까지 추격해 이천오백여 명의 거란군을 죽이는 동시에 고려인 천여 명을 구출했고 삼 일 뒤 여리참에서 하루 동안 삼 차에 걸친 전투를 벌여 천여 명의 거란군을 사살하고 고려인 포로 천여 명을 구출하는 전공을 세웠습니다. 양규의 목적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던 거란군에게 지속적으로 타격을 입히는 동시에 고려 백성들을 최대한 많이 구출해내는 것이었습니다. 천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양규와 김숙흥은 애전에 거란군 한 부대가 접근한다는 정보를 받고 애전에서 이 부대를 요격해 천여 명의 수급을 베었지만 이 애전에 야율융서가 직접 이끄는 거란군 본대가 나타나 양규 부대를 포위했습니다. 양규와 김숙흥은 야율융서의 친위군을 맞아 화살이 떨어지고 병사들이 다 쓰러질 때까지 말 그대로 처절하게 싸웠고 힘이 다해 양규와 김숙흥 이하 고려군 전원이 장렬하게 전사하고 말았지만 양규의 최후분전은 구출한 고려 백성들이 도망갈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싸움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이 차 고려거란 전쟁이 끝난 후 현종은 양규의 대활약에 걸맞게 국가유공자 대우를 해주었습니다. 양규를 공부상서로 추증했고 양규의 아내 홍씨에게 직접 조서를 써서 죽을 때까지 매년 쌀 백섬을 지급하게 했으며 양규의 아들인 양대춘에게는 교서랑 벼슬을 내렸습니다. 이후 거란과의 전쟁이 완전히 끝난 뒤 현종은 양규를 공신으로 삼고 사만 후 벽상공신이라는 공신호를 추증했습니다. 양규는 원군도 없이 일 개월 사이에 일곱 번을 싸워 많은 적군의 목을 베었고 구출한 고려인 포로는 삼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또한 그가 노획한 군마와 낙타, 병장기도 무수했다고 고려사에는 기록되어 있으며 양규의 활약은 거란군에게 개경을 잃은 고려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고려는 비록 국토가 초토화되긴 했지만 이들의 희생으로 막대한 노동력을 보존하고 배상을 면하는 등 추가적인 손실을 최소화함으로써 이후 제삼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완벽한 복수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종이 손수 지어 양규의 부인에게 내렸다는 교서의 내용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그대의 남편은 재능이 장군으로서의 지략을 갖추었고 겸하여 정치의 방법도 알고 있었다. 항상 송죽과 같은 절개를 지키다가 끝까지 나라에 충성을 다하였고 그 충정은 비길 데가 없을 정도로 밤낮으로 헌신하였다. 지난번 북쪽 국경에서 전쟁이 일어나자 중군에서 용맹을 떨치며 군사들을 지휘하니 그 위세로 전쟁에서 이겼고 원수들을 추격하여 사로잡아 있는 힘을 다해 나라의 강역을 안정시켰다. 한번 칼을 뽑으면 만인이 다투어 도망가고 육균의 활을 당기면 모든 군대가 항복하였으니 이로써 성과 진이 보존될 수 있었으며 군사들의 마음은 더욱 굳건해져 여러 차례 승리하였는데 불행하게도 전사하였도다. 뛰어난 공을 항상 기억하여 이미 훈작과 관직을 올렸으나 다시 전공에 보답할 생각이 간절함으로 더욱 넉넉히 베풀고자 한다. 해마다 그대에게 벼 백석을 하사하되 평생토록 할 것이다.